누가 보금 1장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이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부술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그놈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피나도 대업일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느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떼의 아비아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에 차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양하고 모든 백성은 그분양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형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내 안에 엘리사벳이 내게 아들을 낳주리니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든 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엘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 사가레가 전세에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려? 내가 늙고 안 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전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아노라 보라 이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그니와 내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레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안에서 환상을 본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됨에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야내엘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면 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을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라 하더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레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자체가 자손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그 처녀의 이름은마이아라 이에 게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전녀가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 아닌가 생각하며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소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시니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시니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볼래 임신하지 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무난함을 들으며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보기 있으면내태중의 아이도 보기도다 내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무난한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복중에서기쁨으로 뛰노랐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빌거리로다 내가시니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 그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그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루는도다 그의 팔로 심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높이셨고죽이는 자를 좋은 것으로 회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바리리더의 아이를 할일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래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이지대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일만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멈칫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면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가장차 어찌 될까 하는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라나. 그 부친 사가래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성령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뿌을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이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이르므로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주의 사모로 말미암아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함이라. 이로써 떤 해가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 있습니라 2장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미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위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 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신이라. 너희가 가서 강구했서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희표적이 일이라 하더니. 우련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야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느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함에 돌아가니라. 할렐파 리비데메 그이름을 예수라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이걸은 바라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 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바 첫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죽게 드리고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 둘기 둘로 제사하려 하니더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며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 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제여 이들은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로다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나말미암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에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가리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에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집아 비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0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관리 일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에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 2 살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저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 길을 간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함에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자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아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으시더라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3장 티베르황제가 통치한 지1 5해곧 본디오 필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필립이이도레와 드라고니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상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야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북은 각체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의 책에 쓴다 광야에 서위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걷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고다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이 이미 토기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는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오두불에 넣는 자는 얻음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님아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부가 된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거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 신가심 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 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한 헤롯은 그의 동생이아닌 헤로디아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나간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압을 더하여 요한을 오게 가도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렇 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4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 그위는 마닷시오, 그위는레위오그위는멜기오그위는야나요그위는요셉이오그위는마타리아요그위는아무스요 그비는 나훔이요, 그비는 에슬리오, 그위는 얀께요. 그비 그위는 아띠요 그위는 고삼이요 그위는 엘마다미요 그위는 에레요 그위는 예수요 그위는 엘리에세요 그위는 요리미요 그위는 마다시오 그위는 레위요 그위는 시모니요 그위는 유다요 그위는 요셉이요 그위는 요나미요 그위는 엘리아기이요 그위는 멜레아이요 그위는 맨나요 그위는 마다다요 그위는 나다니요 그위는 다윗이요 그위는 이세요 그위는 오벳이요 그위는 보아시오 그위는 살모요 그위는 나사니요 그위는 아미나답이요 그위는 아니요 그위는 헤스론요 그위는 베레스요 그위는 유다요 그위는 야곱이요 그위는 이삭이요 그위는 아브라미요 그위는 데라그는그는스루그는우그는이그는 그 위는 가인 이나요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4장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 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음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은 내가 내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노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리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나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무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들이건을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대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마른 자에게 주시고 앉으신 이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의 하늘이 3년 6개월간 다치여 온 땅에 큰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그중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립 다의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낭 떨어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 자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갈릴리에 가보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가르치심에 논란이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들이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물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떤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함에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고 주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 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들 그리스도인 줄 알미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말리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 오늘에 바라노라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더라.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겟네사렛 호수가 있어서 호수가의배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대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사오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의 의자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하니고기를 잡은 것이 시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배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서 나는 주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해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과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또 내가 깨끗하게 된 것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손이 더욱 퍼짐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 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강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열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충풍 삼체 무리가 온대로 예수 앞에 따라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사람은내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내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일어노니 일어나 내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 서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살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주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요때 없고 병든 자에게 있어야 할 때에 의가 필요한 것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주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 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수 있느냐 그러나 그 날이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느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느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함이니라. 4 6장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나 부일 세바에 이르러 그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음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부일세바에서 떠날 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니라 야곱과 그 아들들 곧 야곱의 마들 루벤과 루벤의 아들 한옥과 발루와 과 갈미요 시의아 과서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아무라리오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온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온아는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심으로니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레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바다 나라에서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 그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33명이며 가세 아들은 시비온과 학기와 순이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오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아와 그들의 두이 세라며 또 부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나은 자손들이니 모두 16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문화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무빔과 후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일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다의아들 후시미요 납달리아들 곧 야셀과 군이와 예실과 실렘이라 이들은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비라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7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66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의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가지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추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 있고 내가 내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좋겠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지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생에게 살게 드리이다 47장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형조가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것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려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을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내앞에 있으니 땅이 좋은 곳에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 인도하여 바로 앞에서 야 바로에게 축복 바로가 야에게되 나이가 얼마냐 야 보내 온 나이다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절할 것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라암스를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 온집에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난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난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드리고 그 돈을 바로의 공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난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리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꿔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대가 죽대로 돌아갔사오니 죽게 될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주굴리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샀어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다 그러므로 요셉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습니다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 애굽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백성을 성업대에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아니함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사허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죽께소 우리를 살리 셨사오니 우리가 죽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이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벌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 4 7라이라 를 행하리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매 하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사십 장. 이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므로 그가 곧두 아들 므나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 다음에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친상이 앉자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네가 이 땅을 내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나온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나세는 내 것이라 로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갔다 에서올 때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것은 에브라스는 곧 베들레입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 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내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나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게 가까이 나아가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세의 머리에 얹으니 세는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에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문하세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없어서 이는 장자인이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한다내 아들아 나도 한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라고그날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 에브라임 갖고 문아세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문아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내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족 속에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4 9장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다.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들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네내 능력이 온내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타오라다만은 모래그름 같았은즉 너는 타오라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으리로다그간의 침상에 올라섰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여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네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발 사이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매일 것이며 또그 옷을 포도주에발며 그의 복장을 포도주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리로다 스불로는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것은 뱀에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 이르리다 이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꿀어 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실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앞지 아래에서 기리로다 다른 이스라엘의 한집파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어도다. 활성 환자가 그를 학대하며 초케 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화란 돌이 굳세며 그의 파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다내 아버지 의 하나님께로 말미암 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 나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내 아버지 의 축복이 내 선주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돌아오리냐는일이 아침에는 것을 먹고 저녁에는 것을 나누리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 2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구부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들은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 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날 수가 걸림이며 애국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복하였더라. 국하는 기한이 지나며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아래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난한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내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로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로들과애 땅의 모든 로와 요셉의 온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경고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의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무리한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해 족속 에브론에게 받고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 아버지를 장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과 함께 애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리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들을 보았으며 문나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이 스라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 1 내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여 봐라.